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할 수 있어. 딱 한 번 더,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할 수 있어. 집중하자. 이번에 집중하자. 이번에 진짜 집중하자. 뭐 해야 될까? 두루는 이제 못하겠어. 리노마 너무 많아. 주술사? 주술사 한번 할까? 아, 나 진짜 이번에는 진짜 제발. 사제 할게요. 아, 나 사제 잘했는데. 사제 괜찮은데, 사제가. 사제 오늘 괜찮았어. 비치전 이제 그만 굽고. 사제로 가자. 사제 다시. 리노 많은데 왜 사제? 리노 많으면 뭐야? 리노가 많다고? 리노가 많다고? 지금 누가 리노 많다 그랬어? 아니, 난 지금 안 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누가 리노 많다 그랬어? 누가 리노 소리를 내었어? 누가 리노 소리를 내었는가 지금? 용전사 할까요? 용전사? 용템포도 아까 내가 한 번 졌잖아. 용템포한테. 해룡으로, 해룡, 해룡, 해룡. 해룡 go? 해룡 go? 제가 정리한다고 또 뭐라 하지 마세요. 제발. 명치덱 아닙니다. 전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요정용이냐 데스윙이냐 선택하세요. 요정용이에요, 데스윙이에요? 요정용이에요, 데스윙이에요? 그롬 빼고 요정용 넣어. 네. 아, 비룡 대신 독서가 괜찮은데. 아, 비룡 하나에 독서가 두 개 할걸. 아, 늦었어. 아, 늦었어. 늦었어. 그냥 가자. 아. 오케이.
마그리! 그 상대는 굴단!
위니 흑마.
네 영혼은 내 것이다. 가즈모단을 위하여!
아, 용족 독서가 하나 진짜 달달하긴 한데. 아, 이거 용 빼고 나온 거니까 뭐라 하지 마세요. 비룡 들고 갔으면 이거 나왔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내가 평균 7승 정도만 했어도 이렇게 욕먹었을까? 아니지. 내가 평균 3승이니까 욕을 먹는 거지. 평균 7승이면은 12승을 못해도 욕은 안 먹어. 근데 평균 3승이니까 욕을 먹는 걸 거야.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clears throat> 아, 평균 3.7이에요? 올랐네. 아까 3.3이라고 막 그러던데. 오늘 좀 올렸다? 오늘 승수 좀 올렸다?
원하는 게 뭔가?
4점까지만 찍자. 4점까지만.
물론이죠.
뭐가 좋을까?
야, 여기서 용 나오면 대박. 용 나오면 진짜 대박. 아, 나 해룡은 이래서 싫어 진짜. 아, 해룡은 답답한 게 용도 없고 맨날. 아, 아니 이게 좀 이상한 게 용사제도 용이 8개인가 7개거든요? 근데 걔네는 용이 잘 잡히는 것 같은데 왜 해룡전사는 용이 더럽게 안 잡히는 것 같지? 용도 똑같이 쓰는데? 이해가 안 가. 아, 오! 이러면 이거 몰라. 이거 큰데요? 아, 걔는 용을 만들어서 처음 잡히는 건 안 만들잖아.
이제 내가 두목이다.
야, 이번엔 진짜 나와야 된다, 용아. 용아, 제발. 아, 미치겠네.
내 족장님을 위하여, 스크린님을 위하여.
아, 용님, 용님, 한 번만.
끝없는 타락, 끝없는 힘.
야, 이거 그냥 템포로 던지네.
네 영혼에 고통을 안겨주마.
아, 계열받네, 진짜. 아,
아, 내가 이겼네.
꿀잼이야, 꿀잼이. 아, 안 돼요. 이거 포기하면은 애들이 이거 빵승으로 기록해가지고 내 학점 깎인단 말이에요.
빨리라.
이거 그러면 수강 처리해주세요. 수강 처리하면 취소할게요.
조심해.
가즈모단을 위하여.
아, 진짜 나 안해, 진짜로. 아, 계열받네. 아, 철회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수강 처리 한 번만 시켜주세요.
칼춤을 시작하자.
아, 열받아.
아, 근데 용 잡혔어. 이번에 해볼게. 그래, 상대도 손패진이니까 이거 몰라. 이거 광전사 동전 패치스 해가지고 하나 잡고 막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광전사 내고 잡은 다음에 동전 오코 해도 되고.
퀘스트를 주시오.
아니라다. 아니래. 난 손패진이야. 격돌로 그냥 마무리할까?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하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광전사 내는 것도 무리가 가거든? 근데 할 게 생겼네. 이거 할게요. 이러고 다음 턴에 격돌 도끼 하면 되니까.
퀘스트 실패.
수강 처리 해줘요? 그럼 바꾸고요. 제 전공 살릴게요. 그러면 전공 살려서 전 굽는 거, 저 요리 교실 요리 잘하거든요. 아, 비치전이 아니라 요리 잘한다고. 요리요.
망치 맛을 보여주지.
뭐 칼부 뽑아서 절개 하려면은, 그러니까 이게 순서로 보이는 건 아니고 칼부 했는데 절개 나오면 절개로 하면 되니까, 그래서 칼부 먼저 쓴 것 같은데 1데미지 더 받더라도 그냥 드로우 먼저 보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한 거겠지. 1뎀 더 맞는 걸로 뭐 아만 뭐 그런 건 아니죠. 아, 이건 또 뭐야. 아, 이건 용 뽑을 자신 있어야 이걸 내거든?
망치 맛을 보여주지.
껄끄럽다, 껄끄러워. 체력이 16밖에 안 남았어 벌써.
이제 내가 두목이다.
빠바바밤. 저기요. 비룡 잡으려고 꺼낸 거 아니었어요? 절개?
나는 전사잖아. 방어도 올리면은 버틸 수 있어요. 저 전사예요. 전사.
망치 맛을 보여주지.
맞아줘. 여기까지 맞아줘. 찌질하게 가? 아, 진짜.
불안이다.
아, 찌질하게 가자, 찌질하게 가자. 이거. 살고 보자, 그래. 살고 보자, 일단. 기습. 왜 그래, 왜 그래? 독칼? 아, 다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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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치고, 넘기고, 턴 넘기고.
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영능을, 이거 7이면 어차피 혼절 맞으면 죽거든요?
망치 맛을 보여주지.
어차피 혼절 맞으면 죽어.
망치 맛을 보여주지.
혼절 1호이면 어차피 죽는다고, 혼절 1호이면. 칼이 있기 때문에. 이번 턴만 버티면 돼. 절개도 써가지고. 오케이. 수고. 나 도발한다, 도발.
전시물에는 손대지 마십시오.
망치 맛을 보여주지.
다음 턴 킬각 보려고 필리까지 낸 센스. 어차피 타락자 코로크론 살면은 되니까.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어차피 다음 턴 무조건 킬각 나와. 내가 죽던 제가 죽던 다음 턴에 어차피 끝나요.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가입자니 안 나왔네. 와! 8뎀. 8뎀, 9뎀.
망치 맛을 보여주지.
도발 세워! 쫄려! 쫄려, 쫄려.
포기하겠습니다.
아! 저 수강 처리 안 합니다! 그래, 이렇게 풀려야지. 해령은 이 맛이지. 아, 나 진짜 변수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난투가 있었구나. 아.
마그니, 그 상대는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가즈모단을 위하여.
핸드 좋은데?
반갑다. 안녕하신가.
넌 주인님이 아니야.
이게 많아가지고 드루이드 돌리기가 어려운 거잖아요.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아, 이거 화작이야. 변신은 한국인이네요.
자기 무슨 문제 있는 거야?
뭐야?
물론이죠.
서큐버스로 서큐버스 버렸고요. 와, 미쳤다.
어기야차! 이제 내가 두목이다.
얍삽하게 가자 일단은.
물론이죠.
교활하게 갈게요. 이번 플레이는 교활하게. 방법이 이거밖에 없다.
넌 주인님이 아니야. 야, 소리 지르지 마.
정리 안 해주냐?
반갑다.
좋아. 왜 안 하냐? 어?
생명의 어머니를 위해. 물론이죠. 이런.
왜 안 하냐고. 아, 이게 네칼 목마르다랑 항해사 화작이 안 되는 게 아쉽네.
네칼 목마르다.
그래도 칼은 차놔야 될 것 같은 게 다음 턴에 분쇄자가 무조건 나가야 되니까.
추락이다.
망치 맛을 보여주지.
오케이, 오케이. 영불. 영불 함부로 썼다가 험한 꼴 압도. 영치요?
누가 감히 나를
아! 오우, 예!
망치 맛을 보여주지.
아, 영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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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불!
고맙다. 닻을 올려라! 공격! 누가 감히 나를
와, 지옥불길 물약 버리고 그냥 이렇게 하네? 다음 턴에 무조건 킬각 낼 수 있는데? 바본가?
이번뿐이다.
아, 뭐야. 아, 그러지 마세요. 저 하나도 안 기뻐요. 아, 진짜 안 기뻐요. 진짜 안 기뻐요. 저 하나도 안 기뻐요. 안 기뻐요, 진짜로. 이거 2승에서 뭐 한다고, 이거. 아, 진짜로.
마기 그 상대는 굴단.
아, 진짜로. 진짜로. 저는 안 기뻐요. 진짜 안 기뻐요. 간지나게 그러면 2패 될 때 그냥 항복 눌러줘?
내 것이다. 가즈모단을 위하여.
남자 아이가. 사나이면 2패 때 그냥 한번 쿨하게 눌러야지.
여기야차! 이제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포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2패하면 그냥 포기하는 게 있다고. 포기하는 게. 항복 누르는 게 아니라 포기. 다른 데 가려고 그런다고? 아니에요. 그냥 배고파서.
원하는 게
다른 건 없고 그냥 배가 고파서 그렇지. 지금 좀 배고파요. 점심을 안 먹어, 저녁을 안 먹어서 배가 고파요. 어알 빼고는 정리할 게 없거든요. 전 먹고 싶다, 전. 매콤한 김치전 하나. <clears throat> 다쳤어요, 문? 아, 진짜 문 닫혔어? 아, 뭐야! 나 김치전! 진짜.
소리 지르지 마!
아, 진짜 다쳤어요? 아, 솔직히, 아, 지금 왜 자꾸 거짓말 쳐요? 나 확인이 안 되잖아. 오!
어머니를 위해!
아, 열받네.
정말이 다가온다.
저거 잡을 방법 있죠, 저는 근데. 다행이다. 까비. 요정용이 나가도 안 되긴 했는데. 그래, 뭐, 어쨌든. 떨어! 떨어!
용의 여왕님을 위하여!
야, 진짜 다쳤대. 아, 진짜 다쳤대. 안 돼! 야, 진짜. 아, 나 진짜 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광전사로 한 대만 치면 이 게임 이길 수 있어. 유럽은 진짜 비치전밖에 안 돼요. 저 비치덱밖에 없어요.
먹거리 많아요. 드셔보세요.
아, 그리고 유럽에서 12승 해도 나는 느낌이 안 나.
브런치 맛을 보여주지.
용의 여왕님을 위하여!
나는 한국인이라고요. 저는 한국인이라고요.
하... 이번 판이 막판이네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돈에 하지 마세요. 돈에 알람 막아놨는데 왜 자꾸 돈에 하세요.
시간이 별로 없어. 네 승리 이번뿐이다.
싫어. 돈에 열면은 또 특이장 열린단 말이야. 하도 싸워가지고 껐어 진짜. 무슨 도네이션으로 싸워가지고.
마그리 그 상대는
빡빡이? 빡빡이는 진짜 해룡으로 끝내버릴 수 있거든요?
네가 아니면 죽음을 가즈모다를 위하여.
저는 이득이라고요? 아니요. 저는 시청자들 싸우는 걸로 돈 버는 거 싫은데요. 그냥 안 싸우고 그냥 잘 지냈으면 좋겠어. 이렇게. 차라리 이게 나.
하, 잘 만나. 안녕하신가. 추락이다. 망치 맛을 보여주지. 내가 두목이다. 닻을 올려라!
좀 잠잠해지면 킬게요. 일단 오늘은 참으세요.
뭐든 일단 터뜨리고 봐.
야, 이걸 이글거리는 전쟁 도끼로 이걸 다 잡네? 와. 이게 지금 내가 격돌을 써서 잡으면 문제가 뭐냐면 상대방이 사코하수인을 깔았을 때 타락자 플러스 무기로 정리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웬만하면 사실 얘가 지금 무슨 덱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뭔 덱이지?
망치 맛을 보여주지.
근데 웬만하면 또 타락자랑 이거로 정리되니까 4체력짜리도. 그래서 또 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4코 용만 아니면 다 정리되거든요.
이게 바로 자동 섬멸포 마크 세븐이야.
마크 세븐이야! 하수인이 하나도 없죠, 쟤? 덱이야. 지석아, 무슨 덱이야? 기계공 이거 완전 각하던데. 요정용을 내면은 용이 없는데 요정용을 내라고? 아, 바보의 파멸이래. 야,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데? 야, 나도 한 번 정도는 꿀 좀 빨아보자.
아주 잘했다.
나도 이런 애들 잡아보자, 좀. 바보의 파멸로 막 <laughs> 잡는 애들. 효니의 파멸이 뭔 소리예요?
갈고리와 칼날의 이름으로.
이제 내가 두목이다.
어머니를 위해, 용의 여왕님을 위하여.
망치 맛을 보여주지. 널 박살내주마.
아, 몸으로 정리하세요. 바보의 파멸 그거 내구도 짱 많은데 그걸로 정리하세요. 아, 뭔 리노예요. 아까 주문이 없었는데 왜 그러세요, 진짜 무섭게. 아, 명치덱이었어. 명치덱인데 바보의 파멸을 꼈어. 와, 나 진짜 이해 안 간다. 검은 날개여 영원하라. 근성 보여줘.
갈고리와 칼날의 이름으로.
바보의 파멸. 야, 이거 뭐 노게포도 쓰는 거 아니야 진짜로? 야, 정리했어.
와, 제발. 야, 한 대만 때리자, 한 대만. 진짜 노겐포드 나오는 거 아니지? <laughs> 바보의 파멸 버렸어. 이건 좀 아니다. 덱이 좀 아니야. 아, 근데 이게 여기 삼승존까지는 그래도 좀 funny funny한 덱들 많이 볼 수 있는데 4승부터는 얘기가 좀 다르거든요. 또 모르지. 저거 근데 괜찮은 게 뭐냐면 나중에 도발 같은 거 뚫어야 되는데 도발 못 뚫어가지고 아쉬울 때 바보의 파멸로 뚫어버리면 이득이니까.